유리함수 주고 xy 절편이 ab인 거고 점근선의 교점인 거니까 대칭점인 거고 걔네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다 아는 게 한 직선 위에 점 3개가 존재하면 얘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든 이거 두로 구하든 항상 기울기는 같다. 그래서 세 점 구한 다음에 기울기 구해서 갖다 놓고 모르는 문자 구하면 되는 거 맞고, 맞아? 그러면 시작합니다. A가 x절편이고 y 빵 나요. Y 빵 집어내면 나오는 게 여기다 빵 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1이고 여기다가 x 빼기 2를 곱한 게 k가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얘 k 주고 그러면 x 값은 지금 2 마이너스 k인가요? 그래서 a의 좌표를 구하면 2 빼기 k, 빵 되는 거 맞고, 그죠? 그리고 x절편은요, y절편은 x에 빵 넣을 거니까 빵 집어넣으면 지금 y의 값이 얼마냐면 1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b의 좌표를 쓰면 1, 0, 0, 지금 2분의 뭐 2 빼기 k라고 쓰면 되는 거 맞나요? 그리고 대칭점은 점근선 교점인 거니까 그냥 그 시점은 구할 수 있죠? 이거 그냥 2,1이에요. 근데 요 세 개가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기울기를 문자 없는 걸로 합시다. 요렇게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면 여기 2 쓰고 1 쓰고 여기다가 2 빼기 k 쓰고 0 써가고 빼기 빼기, 그러면 얘는 그냥 k분의 1이죠. K분의 1이고 요번에는 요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해봐. 얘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면 분수 준비하고 또 2 쓰고 1 쓰고 빵 쓰고 여기다가 2분의 2 빼기 k 써서 요렇게 뺄 거지. 그럼 분모 분자 2 곱할 거니까 분모는 4 되는 거 맞고, 그죠? 얘는 2 되고 빼기를 분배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된다. 그래서 요 값이 4분의 k인데 얘네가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같은 기울기거든요. 그러면 지금 쓰면 k분의 1하고 그 4분의 k가 같은 거니까 크로스 곱하면 지금 k의 제곱이 4 나오죠? 그럼 k 값은 원래 뿔마인데 지금 k 값이 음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k 값은 마이너스 2만 쓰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4번.